모든 사람들은 사실은 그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바로 사단 마귀에게 붙잡혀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사단 마귀가 이끄는 대로 따라가면서 결국 죽음에 이르고 지옥 가는 그런 운명에 있는 거예요. 종교를 여러 개 만들어서 어떤 게 진리인지 알 수 없도록 만든 겁니다. 예, 말씀을 변개시킵니다. 사단 마귀는 말씀을 바꿔버려요. 구원받은 사람들의 신앙을 실패하게 만들고 넘어뜨리게 만들고.
엘리 제사장은 눈이 점점 어두워졌다라고 표현되어 있고, 엘리 제사장 시대에 하나님의 이상이 나타나지 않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야김은 교훈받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다 버렸습니다. 찢었습니다. 칼로 베어서 화롯불에 던져놓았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이 워낙 완고하고 워낙 강팍하기 때문에 그들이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고 그리고 심지어는 돌아와서 고침받을까 하노라 강팍할 거다.
이제 곧 망하게 생겼는데 사람들끼리 하나님 없이 홀로 거하려 하고 가옥에 가옥을 연하고 빈틈에 빈틈이 없도록 이 땅에 그냥 거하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온갖 죄악을 짓고.
유다가 멸망할 것이다. 바벨론에 의해서 반드시 멸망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주신 메시지의 핵심이었습니다.
이사야는 자기의 부족을 알고 하나님 앞에 죄 씻음을 받은 이후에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나를 위하여 갈 거라고 할 때 주여 나를 보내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 앞에 결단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구원받게 하신 것은 우리에게도 무엇인가 하나님이 맡기실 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주를 위해서 가난할 때도 있고 핍박받을 때도 있고 고난받을 때도 있고, 주를 위해서 고난받고 주를 위해서 살다가 주를 위해서 죽으면 최고의 영광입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것만큼 좋은 위로 있습니까? 이것만큼 확실한 약속이 있습니까? 이것만큼 분명한 무기가 있습니까? 담대하세요. 괜찮아요. 힘드시죠? 괜찮아요. 절망스럽죠? 괜찮아요. 상처가 크죠? 괜찮아요. 주님이 이기셨습니다.